여기는 토끼등입니다. 토끼등. 토끼등. 토끼등입니다. 여기는 토끼등. 자, 토끼등. 단풍나무. 토끼등 단풍나무 유명하죠? 오늘은 그렇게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. 다른 들 어디로 가셨는지. 토끼등. 토끼등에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괜찮습니다. 여기는 덥지 않고 선선하니. 자, 토끼등으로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바람도 쐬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빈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. 빈 자리가 많이 있어요. 여기는 토끼등입니다. 토끼등. 오늘은 쓰레기가 오늘은 좀 여기 대봉지인데 대봉지 소봉지인데 대봉지인데 오늘 많이 좀 대봉지가 하나 찼어요. 오늘 쓰레기가 좀 많이 나오는 날인 것 같습니다. 예. 오셔서 토끼등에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